시작! 화이팅 화이팅.
도비, 뽀로로, 피카츄, 유희왕, 야옹이.
오. 야.
어? 왜요? 왜? 이름 야옹이 맞잖아요. 이름 야옹이 맞잖아요.
어? 봐봐. 내가 틀릴 리 없다. 봐봐. 내가 틀릴 리 없다.
어, 왜요? 이름 야옹이 맞잖아요.
정답은 나옹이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너무했잖아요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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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옹이라고 했어요.
아,
제가 발음이 어눌해서 그렇지 나옹이라고 했어요.
피디님.
내가 틀릴 리 없다.
한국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옹이다 이래요.
나옹이다라고.
아까 나옹이다라고 했다고 우겼는데 지금 다른 방향으로.
우리 로켓단 드래곤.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난 나옹이다.
너무 갑자기 나옹이다.
야옹이다 이랬다니까요. 야옹이다 이랬다니까요.
되게 집요한 면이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맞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우기는 경향이
희한하게 하셨네.
틀렸어요.
그래, 어, 검색까지 해서 찾아보는 거야.
어? 이제 틀렸어도 진짜.
어, 인정 안 하는 거야.
아, 나옹 맞네.
죄송합니다.
나옹이. 아, 인정.
경규 선생님 집에 가셨어요.
아, 나옹 맞네.
그거는 그거는 나가, 나가서 확인을 해야죠. 밖에 나가.
몰래, 몰래.
몰래, 몰래. 그걸 앞에서 하면 안 되지.
인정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검색해 봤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 믿고 검색을 하신 거잖아요.
어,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일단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이제 했었죠.
근데 이제 그게 검색을 하고 난 다음에 행동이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틀려도 뻔뻔스럽게 웃잖아.
아, 웃는다는 행위 자체가.
나옹이네요.
아, 나옹 맞네.
죄송합니다.
웃잖아.
아, 너무 뻔뻔하다.
그게 난 내가 같았으면 딱 보고 아니었으면 마치 다른 그 문자, 다른 문자 보듯이 하고.
스킬을 또 알려, 스킬, 스킬을 알려주네.
네, 스킬을 알려주는 거지.
꼰대 테크닉.
뭔가 잘못된 거는 인정을 하는 편이라서.
뭐 내가 보니까 뭐 완전 꼰대인데.